이거 또 무너지는 거 있을까? 제발! <laughs> 개 너무하네 진짜. 야! 뭐야? 환가! <laughs> 아니 키 바뀐 건 내가 알고 조작했는데 왜 어쩔 때는 정배고 어쩔 때는 역배지? 아이 씨발! 그만! 몇 대를 때려 미친놈이! 잠깐만. 원래는 여기로 가는 게 맞긴. 94? 레이저? 아싸 개꿀. 이거 유인만 하면은 알아서 뒤지죠. 네, 얘들을 오게 만드는 게 문제긴 한데. 에이 친구. 씨발! 아, 나. 아, <laughs> 존나 짜증나네. 어디 갔어? 이거 일단 불러가지고 날먹할 수 있지 않나?
그 몸 나의 승리를 새기리라.
<laughs> 지즈즈. 아야야. 물약 먹게? 먹든가. 지즈즈. 엄마 무서워요. 나이스. 거기가 그건갑다. 아이, 장님이야? 아니, 찔러! 어차피 서브 퀘스트니까 싸워봤던 애들 중에 하나.
네 라크리 달게 받으마.
보스가 몇 마리예요? 아, 잠깐만, 이거 좀 선 넘지. 야, 이 게임 특성상 2대1 다구리가 존나 불리한데. 야, 빨리 빨리 빨리. 너도 조력의 영혼아. 뭐 하나 해야지. 그렇지. 끝? 오우. 걔 날먹이었고요. 야, bulk up 많이 했다, 야.
베르테르, 난 자네와 싸울 수 없어. 자네는 내 동료야.
으아.
레팔란 산맥. 오즈마가 찾던 흑요정을 찾으란 거지? 신전 세이브 좀 주면 안 될까? 나? 일단 아! 야 어디가! 아, 개 억까야 이거 진짜. <laughs> 너 자폭도 하는 애였니? 아! 피했다고 이거. 아, 로건도 안 돼 심지어 씨. 아니! 참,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니 옆으로 피하 뭐야? 너 어떻게 살아있냐? 또 무너지는. 와, 사방의 함정이 진짜 아주 그냥 씨. 이거 또 무너지는 거 있을까? 잘 봐라! <laughs> 개 너무하네 진짜. 야! 와! 개새끼들아. <laughs> 이거 진짜. 아니 그만해 씨발. 아 뭐야. 환가. 아니 키 바뀐 건 내가 알고 조작했는데 왜 어쩔 때는 정배고 어쩔 때는 역배지? 아자, 보스가 누구냐. 짤랑짤랑. 제발 검이라는 말만 하지 말아다오. 우.
설마
설마.
그 힘으로 되살아난 거야?
오, 누나.
오지마. 결국 실험에 성공했구나.
저 생자가 가진 돌에서 엘라바카의 냄새가 난다.
짜라랑. 와우. 강경술사구만.
오지마, 이 꼭두각시. 내 손으로 끝장내주겠어.
우와 우와 우와. 감전. Nice. Deflection. 그 2페이지 같은데? 오, 뭐야 뭐야 뭐야. 뭔진 모르지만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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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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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 씨발. 그만! 몇 대를 때려 미친놈이. 와, 저 탱탱볼 뒤지게 튼튼하네. 아이고 영훈아. 아이고. 아 잠깐만. 이거 하면은 나도 때릴 기회 좀 주지 않을래? 아, 니마 좀 뇸뇸뇸뇸뇸뇸뇸 뇸. 아우 진짜. 아, 저 사신 새끼 뭐야 도대체. 두두두두두. 오케이. 아, 공증 못 먹은 것 같은 느낌인데? 해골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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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이다. 다 피했다.
근데 인간형이라 그런가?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은데. 그 사신무 패턴이 좀 짜증나서 그렇지. 어이, 부르지마 부르지마. 두두두두두. 야, 끝났다. 개껌이구만! 컷. 어우, 귀신만 안 부르면 껌이네. 운이 좋았군요. <laughs> 스탑! 어디서 개수작을. 뒤질 때가 됐다. 어, 왜 살려줘? 예뻐서? 왜 살려줘? 물론.
이제 대화를 나눌 준비가 됐나?
야, 갯모인가? <laughs> 갑자기 암살자인데 사신이랑 같이 붙어 싸운다고요? 홀리 쉣.
모든 게 오즈마의 계획이었어.
오즈마의 계획이었어.
반역 누명을 쓴 것도 모두 오즈마가 꾸민 짓이었단 말인가?
이거 던파랑 스토리가 좀 다른데? 오즈마 원래 두 눈깔 뽑힌 것까진 내가 기억하는데?
더는 견딜 수 없었어.
여기서는 오즈마가 흑막으로 나오네?
기회를 틈타 빠져나와서 여기에 숨어 있던 거야.
여기 숨어있던 거야.